안녕하세요, 느긋느긋입니다. 제 채널 구독자가 천 명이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채널을 시작한 지 사 개월 정도 만에 구독자 천 명이 제 채널을 찾아주셨는데요. 사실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빨리 어떤 성과가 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으면서도 솔직한 제 심정은 조금 얼떨떨 하더라고요. 돌이켜보면 살면서 내 이야기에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조금의 관심이라도 보여준 적이 있었나 생각해보면 없죠. 천 명이 말이 천 명이지 엄청나게 많은 숫자잖아요. 십이월 십일쯤 구독자 천 명이 딱 달성됐을 때 처음 든 생각이, 구독자분들은 왜 구독을 하셨을까? 라는 생각이 처음 들더라고요. 재미가 있는 것도 아닐 테고 <laughs> 제 채널에서 이야기해 드리는 게 사실 살면서 꼭 필요한 정보라기보다는 뭐 알아도 그만 몰라도 그만, 사실 몰라도 그만 쪽에 좀 더 힘이 실리는 것 같긴 한데, 그런 영상들을 채널에 담고 있는데 채널을 구독해 주신 이유가 뭘까, 아직도 사실 답은 잘 모르겠습니다. 제 마음 같아서는 진짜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. 제 채널을 도대체 왜 구독을 하셨나요? 그래서 사실 며칠 동안 좀 고민을 했어요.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. 구독자분들이 갑자기 오셨는데 왜 구독을 해주셨는지도 잘 모르겠고 어떻게 만족을 시켜드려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서 고민을 하다가 내린 결론은 지금처럼 영상 찍고 자주 찾아뵙는 게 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내렸습니다. 요새 조금 게으름을 부리긴 <laughs> 했는데 연말이다 보니 저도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일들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해서 영상을 올리는데 조금 소홀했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는 지금보다 자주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이야기를 나누는 게 여러분들이 보여주신 관심에 보답할 수 있는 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자 천 명 달성 기념 영상 끝!